좋아.
일단 오프닝 하는 거 한번 쳐봐라.
오케이. <laughs> 이게 제일 무섭죠? 어. 해볼게.
그래.
나 이걸 탁 누르고 돌치기 해서 이거 탁 누르고 이거 누르고 이거 써버리고 이거 누르고 이거 누르고 아 잠시만 이거 누르고 이거 누르고 세 개나 들어갔네.
간다.
다시 다시.
아, 또, 또, 이 분 기다려야 돼?
어.
그다음에 또 영격 친 다음에 또 진강 눌러서 쌍장 버프 갱신하고 쌍용 버프 갱신하고 도트 파세 바르는 거임.
아.
그다음에 필살기 쓰고.
와, 내가 이때까지 뭘 돌린 거지? 나 두 번째 진각도 쌍장 영격 쌍장 쳤는데.
응. 쌍, 쌍, 쌍장 영격.
아니, 쌍용 영격 쌍용.
아, 그러면 양에 그게 안 되잖아.
나? 그거던데?
그러니까
그거 그거 위에 붕 뜨는 거.
장기포, 뭔가 창기포만 썼다는 거임, 여태?
어.
어?
아, 그래서 아, 이거 다른 필살기는 언제쯤 쓸 수 있을까?
니, 니, 니 투원 선풍각 한 번도 안 써봤나?
어, 그게 뭐고? <laughs> 다시 볼게.
갸개웃기다.
아니, 이거 봐봐, 니 그 구슬이 두 개
어,
창기포만 썼다는
있다, 이거.
어, 어.
게 개웃기더.
구슬을 종류별로 하나씩 모아야 개센 걸 쓴다고.
어, 맞아. 근데
또 선풍각 레벨 육십짜리다.
몇 겨야.
들어가서 이거 탁 눌러주고, 이거 누르고, 이거 누르고,
그래.
나몽크해.
이거, 이거, 이거 누르고, 아, 잘못 눌렀다. 아, 모르겠다. 그냥 이렇게 해서, 어, 이거를 누르고, 이거 한 다음에 이거 하고, 이거를 누르고, 이, 이건가?
괜찮아, 괜찮아. 필살기. 그래, 그래.
그 다음에 이 번 눌러주고, 이거 뭐?
니,
봉황의 춤 춰주고, 이거 R 눌러서 일 번 누르고, 이제 일, 이, 삼, 일, 이, 삼.
그래, 그래. 잘한다, 잘한다. 그래, 그래. 이제 일, 이, 삼 뭐 알아서 필요한 거 쳐.
어,
왜 껴, 왜 갑자기?
어.
몽크의 길 걷는 거임.
아니, 나 렙업 하는데 너무 쓰레기같이 돌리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. 물어봤는데 쓰레기같이 돌리고 있는데 맞더라고.
뚫벅 뚝벅 몽크의 길.
무고가로 치면은 기교 마무리 한 번도 안 쓴 거임.
시발.
아,
누르고, 이거 누르고, 이거 누르고, 아!
할로.
안 눌렀어! 눌렀다 치고, 이거 누르고, 일 번, 일 번, 삼 번, 일 번이 맞나?
다 일사. 지금은 양 쌓아야지. 아, 으, 음 쌓아야지. 그래, 잘했다, 잘했다.
어, 이- 이거 누르고, 이거 탁 누르고. 아니다! 이거 누르으면 안 됐는데! 안 된다. 지켜볼 거야? 잠- 잠시만, 한 번만. 삼 번 누르고, 이거, 일 번 누르고, 아닌데! 맞다! 잘했다. 아, 이거 아니다!
아, 맞- 아니다, 아니다, 해봐라, 해봐라.
아, 망했다. 도원결의 썼다고 치고, 그리고 일 번 누르고 이걸 누르고, 그 다음에 이 번.
근데 일- 그래. 그래, 그래.
그리고 이거를 누르고, 그 다음 뭐지?
그래, 그래.
밤이 늦었으니까 가볍게 쓰시.
삼 번인가 보다.
근데 바뀌었어야 됐다, 방금.
아!